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오늘 설교 제목이 여러분 길죠? 오늘 설교 제목을 저는 동일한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27장에서 빌라도가 이야기한 것을 그대로 끄집어 왔습니다. 우리 새번역에 보게 되면 27장에 보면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라고 빌라도가 이렇게 질문하는 장면입니다. 현대어로 이야기한다면요, 예수, 그래서 나보고 뭐 어쩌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질문은요, 피해갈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해야 될 질문이에요. 이것은요, 면제가 없는 질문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을 반응하시겠어요? 그분의 가르침을 접하고 그분의 그 삶을 본 여러분과 제가 이 질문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영국에 산 이 전설에 의하면요, 그 한 왕이 변장을 하고 연회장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왕은요, 자신을 변장했어도 왕의 위엄과 그런 것을 숨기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 앞에 나아갔는데 그분의 이야기하는 것을 접한 사람들이 와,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그 입에서 막 지혜가 흘러나오고 그 태도에서요, 와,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이렇게 느껴져서 낮은 자리에서는 높은 자리로 이렇게 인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왕 그 귀족들이 있는, 왕과의 귀족들이 있는 자리에 함께 앉게 됐는데 한 사람이 그러더래요. 당신이 왕이 아니고는 너무 왕 같은 이야기를 이렇게 할 수 있냐고. 만약에 당신이 왕이 아니면 왕이 돼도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왕이 쫙 가면을 벗고 내가 왕이었다 이렇게 나타났다는 그런 그냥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왕은요, 자신을 감추고자 해도요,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게 왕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십니다. 그분은요, 감추려고 해도 감춰줄 수 없는 분이에요. 그분의 가르침을 들어보십시오. 그분의 행하신 업적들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당신이 왕이요 라고 <laughs> 질문하죠. 예수님이 내가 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질문과 답의 사실 그 차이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당신은 유대인의 왕이요 라고 질문했지만 사실 예수님이 답하신 왕은요, 온 인류의 왕이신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왕인 것을 명확히 깨달았어야 됩니다. 최소한 유대 대제사장들은 깨달았어야 돼요. 근데 깨닫지 못하죠. 그분의 삶을 보고서도, 그분의 기적들을 접하고서도, 가르침을 접하고서도 깨닫지 못했어요. 여러분, 직접 이렇게 대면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대면해서 질문하고 대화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왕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비극이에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왕인 것을 깨달으셨습니까? 알아차리셨어요? 그분이 왕인 것을 알아보고 그분의 왕권 밑에 통치함을 받고 살아가는 삶이 복된 삶이에요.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사실 우리가 오늘 본문이 16장에서 좀 더 이어지는데 너무 긴 것 같아서 18장만 읽고 16장은 오늘 제가 말씀을, 19장은 말씀을 나누면서 좀 여러분에게 구절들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오늘 등장인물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이입했으면 좋겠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 빌라도, 바라바라는 인물 이입하면서 과연 나는 이 질문 앞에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라는 질문을 여러분과 제가 해보기를 바라요. 첫 번째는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 이 사람들은 잘못된 종교적 열심으로 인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분을 거절하는 자리에 나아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대제사장들은 성경을 알았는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눈으로 귀로 듣고 눈으로 보았는데 어떻게 그분을 거절할 수 있었을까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성경을 알던 사람 아니에요, 그죠? 메시아에 대해서 구약이 예언한 것을 다 알던 사람입니다. 근데 왜 거절했을까요? 저는 한마디 표현한다면 그들의 종교적 열심이 예수를 거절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종교적 열심은요, 눈을 멀게 합니다. 그래서요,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돼요. 내면의 삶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는요, 거치장으로서는 구원을 얻지도 못할 뿐 아니라 이상한 이야기와 생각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오늘 19장 읽지 않은 그 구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외쳤다. 없애버리시오, 없애버리시오. 예수를 없애라는 거예요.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요. 대제사장들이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 로마 정부를 증오했습니다. 싫어했습니다. 아니, 황제 폐하밖에 왕이 없다고요? 말 같지 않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종교적 열심은 영적 소경으로 만드는 것을 보게 돼요. 종교적 열정, 종교인의 모습이 특별하게 티피칼하게 드러나는 모습이 어떤 모습? 이런 겁니다. 나는 나를 구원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나를 구원할 수 있어. 이게 도가 지나치면요, 어디까지 생각하냐면요, 하나님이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제가 좀 가르쳐 드릴까요? 저를 구원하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하나님께까지 여러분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얼마나 이 어리석은 모습인지 모르겠어요. 영적인 소경이 될 뿐 아니라 엉뚱한 이야기를 할 뿐 아니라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왜 실망하는지 아세요?
이런 겁니다. 제가 젊은 나이에, 비교적 젊은 나이에 주님께 헌신을 하고 주를 따르기로 결단 내리고 따랐습니다. 그런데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데, 제가 그 말씀을 내 나름대로 이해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삶이 좀 평탄하게 될 줄 알았어요. 주를 따르면 좀 관계도 원만해지고 가정도 화목이 늘 있고 자녀들이 잘 자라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없지 않았는데 웬걸 너무 어려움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좀 제가 이만큼 하는데 주님도 좀 맞춰줘야 되지 않겠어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럴까요? 내가 복음을 믿고 있거든요. 내가 공식에 I know better. 내가 하나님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이런 공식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따지는 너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참 그러한 무지한, 영적으로 무지한 종교적인 모습을 깨트리기 위해서 이렇게 훈련시켰다는 것을 당연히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의 공식에 맞추는 분이 아니에요. 말씀과 내 주장과 충돌이 일어납니다. 구약에 분명하게 고난의 메시아에 대해서 대제사장이 몰랐을까? 저는 모를 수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왜 그게 안 보였을까? 내 주장이 너무 크거든요. 내 self saving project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종교의 무서운 열심이죠. 여러분, 혹시 주를 따르다가 실망하신 분 계세요? 내가 한 거는 주님, 당신 따른 거밖에 없는데, 열심히 낸 거밖에 없는데 왜 제 모양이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실망하고 낙심하는 분이 계세요. 그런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예수님이 나의 삶의 왕이셨는가? 아니면 내가 왕으로 예수님까지도 하나님까지도 부리고 했던 모습이 있지 않았는가? 이게 너무나 중요한 질문이에요. 그분이 왕이라면요, 여러분 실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통치권 아래 있거든요. 왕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그냥 따를 뿐이에요. 인도하심을 받을 뿐이죠. 그런데 내 삶의 왕이 나이기 때문에 실망이 찾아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28절에 보니까 보세요. 사람들이 가야바의 집에서 총독 관저로 예수를 끌고 갔다. 때는 이른 아침이었다. 그들은 몸을 더럽히지 않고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하여 관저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굉장히 위선적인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이방인의 뜰은 밟지도 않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내가 종교인인데 나를 깨끗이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3년 동안 정말 행한 일이라는 것은 선한 일밖에 행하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죄 없는 그분을 잡아 죽이고자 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위선적인 모습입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과 제 모습 가운데 이 종교적인 위선적인 모습이 있지 않은지요? 우리는 유대 종교인들을 비판할지 모르겠어요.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보면 이런 말씀 있죠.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자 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 가운데 이런 태도를 갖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주님, 저를 보십시오. 제가 얼마나 저 사람과 비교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 사람은 성경도 모르고요, 성경 지식도 없고요, 저런 모습을 어떻게 하면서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표현, 그런 모습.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자랑하는 모든 걸 파기해버립니다. 오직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십자가밖에 없어요. 주님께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은혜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죠. 할 수가 어떻게 가능합니까? 종교인이 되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요, 빌라도의 모습에서 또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손해볼까 두려워 거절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한 반감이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를 결국 부인해요. 거절하죠. 왜 그랬을까요? 그의 커리어에, 그의 경력에 흠이 될까 봐 그가 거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빌라도는요, 지금 로마 총독이에요. 유대 지역을 지금 통치하는 로마의 총독이었습니다. 그가 초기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병사들을 갖다가 이렇게 막 그 행진을 시켰습니다. 근데 병사들이 방패에 시저, 가이사의 그 형상이 그려져 있는 걸 가지고 성전을 갖다가 그 앞을 지나간 곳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요, 저거는 완전히 그 우상 숭배, 기독교를 모독하는, 유대교를 모독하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그냥 그 가야바가, 대제사장 가야바가요, 2,000명 유대인들을 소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빌라도의 집에 진을 쳐버렸어요. 그랬더니 빌라도가 얘들 받아 다 내가 죽여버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살을 하겠노라고 선포를 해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거 황제였으면 가능할지 모르지만 그는 총독이었거든요. 그게 사실은 현실화되지 못하니까 그가 꼬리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리더십이 구겨진 거예요. 체면이 구겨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그 예루살렘에 수로를 놓게 되는 프로젝트를 갖다가 맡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수로에 들어간 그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돈을 유대인들의 성전의 헌금을 가지고 그 일을 시작을 합니다. 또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났어요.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번에는요, 많은 유대인들을 잡아 죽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티베리우스 황제에게 들어갑니다. 황제가 듣더니 이 빌라도를 나무라는 거예요. 신랄하게 나무랍니다. 이건 리더십이 없는 거라고 이렇게 야단을 쳐요. 그러니까 지금 관계가 굉장히 안 좋은 관계가 돼버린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런 세팅에서 지금 빌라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든지 황제에게 잘 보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관계가 꺼끌꺼끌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30절 보니까 빌라도가 그에게 말하였다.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좀 들리지 않으세요? 약간 비꼬는 말로 너희 법대로, 너희가 원하는 대로, 과거에 들었잖아. 너 원하는 대로 해 라고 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주고 있죠. 유대 사람들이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유대인들은 죽일 권한이 없거든요. 로마에게만 있었거든요. 정부에게만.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게 되면 제가 이 말씀 묵상하다가 이게 너무 안타까움이 들었어요. 빌라도가 예수께 진리가 무엇이요? 라고 물어요. 빌라도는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말하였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 찾지 못하였어. 이게 좀 성경이 내가 진리가 무엇이요? 라고 질문했을 때 예수께서 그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라고 하면 좀 이게 뭐가 맞아 떨어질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빌라도가 예수께 진리가 무엇이요? 라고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요. 무엇이요? 그럼 자기 일 하는 것처럼. 무슨 말이에요? 자기 말씀 묵상하다가 아, 빌라도는 간절함이 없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하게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겠습니까? 제 말씀 묵상하다가 와, 예수님과 마주 앉게 됐어요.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분 앞에 엎드리고 정말 주님의 한 말씀이라도 정말 귀를 꼰뚝 세우고 듣고 싶죠. 근데요, 사실 빌라도는 마음이 없었어요. 나가서 죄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유월절에는 내가 여러분에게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관례가 있어. 그러니 유대 사람들의 왕을 놓아주는 거 어떻겠소? 지금 유대인들에게 아무리 봐도 예수님과 죄가 없는 걸 알아차렸거든요. 그러니까 바라바라는 사람을 내어주고, 이 사람 강도고 이 사람은 살인자거든요. 반란자거든요. 이 사람이 나와서 유대 지역을 왔다 갔다 하면 여러분, 살인자가 우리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면 무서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놓아주자고 이야기할 거라고 나름대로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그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들의 반응이요, 너무 그를 못 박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빌라도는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으로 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로마 군인들이 채찍을 치는 게 degree가 세 단계로 있는데 학자마다 다릅니다. 어떤 단계로 했는지를. 근데 우리가 상상할 건데, 상상하건 여러분, 우리가 영화에서도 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 단계 다 쉽지 않은 채찍이었다는 것이에요. 근데 지금 빌라도는 채찍을 맞게 함으로써 유대인들의 마음을 좀 soften시키기를 사실 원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들의 마음이요, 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하죠. 유대 사람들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는데 율법을 따르면 그는 마땅히 죽여야 합니다. 그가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유대인들에게서는 이게 신성모독이거든요. 근데 로마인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로마인들은 굉장히 미신을 믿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가이사를 칭하는 표현이기도 했거든요. 지금 그리고 미신이 어떤 미신이었냐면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지구에 방문한다는 것을 믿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딱 들었을 때 이 사람 죽였다가는 피값을 내가 치르게 생겼는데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었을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살려주고자 하는 모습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 보게 되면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어디서 왔어? 왜 물어봤냐면 당신 혹시 신인데 신으로 인간의 몸을 지구로 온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이었어요. 예수께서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빌라도의 마음을 알았던 예수님께서 아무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말씀 보십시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말하였다. 나에게 말하지 않을 작정이요. 나에게는 당신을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처형할 권한도 있다는 것을 모르시오라고 이야기, 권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파워가 있습니다. 라이트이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그것을 주님께서 뭐라고 답하시냐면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위에서 주지 않으셨다면 당신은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권한? 네 생각에는 네가 있다고 생각하지 그렇지 않아 라고 하는 정리를 해주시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빌라도는요, 자기의 포지션을 어떻게 보면 유지할 뿐 아니라 더 올라가기를 어떻게 보면 더 원했을 것이에요. 티베리우스 황제에게 잘 보여서 정말 한 자리 하는 것, 계속적으로 감당하는 것을 꿈꿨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결국 그는 예수 십자가에 놓아주는 자리에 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12절을 보니까 이 말을 듣고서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힘썼다. 그러나 유대 사람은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라고 외쳐요. 여러분, 빌라도는요, 황제 폐하한테 잘 보여야 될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를 보고서도 그분에게 잘 보이는 것을 뒷전에 놓고 그는 황제에게 잘 보이려고 했다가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전설에 보면 그가 자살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 생활이요, 바로 끝나요. AD 26년에 시작했던 그가 37년에 총독 생활까지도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젊은 수도사가 수도원에 들어가가지고요, 열심히 기도했어요. 열심히 성경을 읽었습니다. 열심히 고행까지 했어요. 근데 하나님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그 수도 원장님께 찾아가서 제가 하나님을 못 느낀다고, 어디 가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했더니 이 수도 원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래요. 당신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아니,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내가 알아봐야 되는데 느껴야 되는 느낌이 없다고. 수도 원장님이 지혜로운 말씀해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람이 술에 취하면 앞에 사람이 앉아 있어도 이 사람이 긴가민가 알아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적 없으세요? 너무 취했어요. 한두 잔으로는 알아보잖아요. 그죠? 너무 취해서 당신 누구야? 배우자를 보고 이럴 수도 있어요. 가는 길을 너무 취해서 제대로 가지도 못할 뿐더러 자기 집을 찾아가지 못하는 게 무엇인가 취했을 때 그런 모습이라고. 당신이 하나님을 못 느끼는 이유는 어쩌면 무엇인가 취해 있기 때문에 알아봐야 될 뿐 알아보지 못하는 게 될 수 있다는 그런 지혜로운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이 왕으로 느껴지세요? 정말 알아보고 계십니까? 그분의 통치권 가운데 살아가고 계세요? 어쩌면 우리가 알아보지 못할 수 있어요. 왜냐? 무엇인가 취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 아니에요. 내가 섬기는 왕은 따로 있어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놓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종교성을 여러분 깨트려 버리십시오. 그럴 때 왕을 알아볼 수 있는 자리에 나갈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라바입니다. 바라바. 바라바를 생각하면서 여러분과 저를 거기에 이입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바라바는요, 강도였고 살인자였습니다. 반란자였습니다. 근데 바라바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바라바를 내어주십시오. 그래서 바라바가 예수님 때문에 풀려난 사람이죠. 제가 세 가지 이렇게 정리해놨는데요. 바라바는 유죄였고 죽어야 마땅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요, 죄인이고 죽어야 마땅한 사람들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이지 못했고 죄 삯은 사망이고 죽음 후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바라바입니다. 바라바는요, 그의 사면을 얻기 위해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바라바 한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복음이 왜 복음인지 아세요? 뉴스이기 때문에 복음이에요. 세상의 모든 종교는요, 어드바이스입니다. 어드바이스. 제가 자주 얘기하죠, 요즘에. 충고예요. 이런 걸 따르면 당신 구원받을 수 있어. 근데 기독교는 복음이에요. 복음. Good news. 벌써 happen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주님께서 대신 여러분과 저를 대신해서 여러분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너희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아무도 자랑하지 할 수 없는 게 구원이잖아요. 그죠? 복음을 접한 사람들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께서 바라바를 대신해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정말 어글리하고 우리가 정말 추하고 완전히 망해 있는 상황에 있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대신해서 죽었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이게 복음이잖아요. 죽었습니다. happen한 것이에요. 뉴스예요. 여러분과 저를 대신해서 그분이 죽으셨습니다. 바라바가 만약에 빌라도가 그러면 바라바 너 풀어줄게 했는데 바라바가 빌라도에게 침을 탁 뱉으면서 풀어주지 마세요. 사면 거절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 그럼 너 죽어. 다른 사람 풀어줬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은혜를 받으십시오. 주신 은혜를 그냥 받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예요. 거절하지 마십시오. 그 전설에 의하면 그 바라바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데 이렇게 따라갔다고 하죠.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갔습니다. 십자가 지시고 넘어지시고 다시 그 모습을 따라갔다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모습을 보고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하잖아요. 저분이 나를 대신해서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셨구나.
내가 죽어야 될 그곳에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구나. 나는 이 손으로 사람을 죽이고 훔치고 그런데 사용했던 손인데 예수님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어린아이를 쓰다듬어 줬던 그 손이 내 이 강도의 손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구나. 내 발은 내가 죄로 다니기에 열심을 내던, 내 원대로 다니던 열심히 내던 발이었는데 그분의 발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들어졌던 발인데 그 발이 내 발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구나라고 그가 고백했다고 합니다. 제이스 라이라고 하는 19세기에 영국의 유명한 신학자이자 목사님이신데요. 그분이 이런 표현을 했어요. 우리로 하여금 영광의 관을 쓰게 하기 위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흠없는 의로운 흰 옷을 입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부끄러운 옷을 입으셨습니다. 우리로 마지막 날에 칭찬과 영광을 받게 하기 위해 예수님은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내가 받아야 될 모욕이고 내가 받아야 될 저주인데 주님께서 대신 받으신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결론 내리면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계세요? 예수님을 어떻게 알아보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의 삶의 왕이세요? 네, 그분을 왕으로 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분의 통치권 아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분이 왕이시고 그분의 통치권 아래 사는 삶이 복된 인생이에요. 내 인생을 내가 막 주관하고 드라이브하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그분의 통치권 아래 살아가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염려 근심하잖아요, 그죠? 아직도 그분이 왕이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왕이시지만 자꾸 그 사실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염려 근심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있어요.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철저하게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통치권 아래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